겨울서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김겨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만화책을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만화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저도 만화책을 즐겨 읽는 편인데요. 아마 웹툰을 많이들 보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상하게 웹툰에는 손이 잘 안 가는 편이어서 스크롤을 내리면서 만화를 보는 그게 손에 못 붙이는 것 같아요. 제가 그거를 어렸을 때부터 만화책으로 읽던 세대여서 <laughs> 그런지. 물론 제 또래 분들도 웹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겠습니다만 저는 적응하는데 실패해가지고 책의 형태로 읽는 걸 조금 더 선호하는 그런 독자예요. 그래서 제가 만화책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도 만화책을 가지고 왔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책들은 웹툰 단행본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만화들도 있고 만화보다는 조금 더 다른 장르들이 함께 있는 것 같은 그런 책도 있거든요. 다양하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만화책 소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책은요, 웹툰 화제작이라고 합니다. 저는 몰랐어요. 웹툰을 안 보기 때문에. 2022 카카오 웹툰 최고의 화제작이라고 쓰여 있네요. 아마 웹툰으로 큰 호응을 얻었던 작품인 것 같습니다. 바로 두둥, 도박 중독자의 가족입니다. 사실 처음에 이 제목만 보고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도박 중독자의 가족하면 의뢰 떠오를 법한, 그리고 왠지 이 글씨체가 <laughs> 주는 느낌이 전형적인 도박이 있잖아요. 화투, 카지노, 경마 이런 거, 그런 거에 빠진 어떤 가족 구성원의 이야기를 다루는 건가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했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고 나서 띠지를 봤지 뭐예요. 띠지에 뭐라고 쓰여 있냐면 주식과 비트코인의 시대, 당신의 가족은 안녕하십니까? 라고 쓰여 있습니다. 네, 이 책은 제목이 도박 중독자의 가족이지만 우리가 딱 떠오를 만한 도박이 아니라 주식, 선물 옵션, 코인 이런 곳에 빠진 가족 구성원을 가진 이야기입니다. 거기서부터 저는 약간 내가 되게 도박이라는 걸 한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었구나, 도박 중독을. 그런 생각을 조금 했었고, 최근에 알고리즘으로 자꾸 안녕하세요 <laughs> 레전드 편 이런 게 떠가지고 몇 개 봤거든요. 근데 그 중에 좀 눈에 띄었던 것이 인형 뽑기에 인생을 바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방송에 나올 법한 정도로 뭐 이렇게 하시니까 방송에 나온 것이겠지만 그러니까 메커니즘 자체는 크게 다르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물론 인형 뽑기를 하겠다고 집을 파는 경우는 뭐 거의 없겠죠. 수준이 좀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그것도 이렇게 보면서 요행과 내가 뭔가를 걸어서 하는 이런 거가 참 광범위하게 우리 삶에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 인형 뽑기는 사실 그런 소소한 거잖아요. 100만 원, 뭐 200만 원 쓴다고 해도 어쨌든 그 정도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도박 중독자의 가족에 나오는 케이스들은 집을 판 돈으로 선물 옵션을 한다든지 빚을 너무너무 많이 지고 있어서 막 핸드폰을 다른 사람 거를 도용을 해서 그걸로 또 빚을 져서 코인에 손을 댔다가 또 날리고 약간 이런 식의 정말 스케일이 큰 도박들이 나오는 거예요. 경마나 이런 게 아니라 주식이나 선물 옵션, 코인 이런 거였다는 게 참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도박이라는 말이 되게 많은 걸 의미할 수 있는 거구나라는 걸 이제 새삼 이 책을 읽으면서 깨닫게 됐고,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 이 책의 특징은 이게 도박 중독자의 가족이잖아요. 가족이 엄청 크게 써 있잖아요. 주인공이 도박 중독자가 아니고 도박 중독자의 가족인데 그것도 직계 가족이 아니라 이 주인공이 이분이신데요. 이 주인공분의 남편의 동생이 도박 중독자인 거죠. 이 남편 집안이 정말 풍비박산이 나거든요. 이 집의 셋째가 경제 공부도 열심히 했고 주식 공부도 열심히 해서 돈을 소소하게 좀 버는 형제였던 거죠. 그래서 집에 다른 가족들이 이 셋째한테 돈을 맡겨서 셋째가 뭐 돈 관리를 해주고 이런 이제 상황이었는데, 이 셋째가 돈을 날리면서 더 큰 도박을 하게 되고 더 크게 걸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더 수렁으로 빠져가는 과정에 이제 놓이게 돼요. 그 과정에서 이 주인공은 시어머니랑 너무 큰 갈등이 있고, 왜냐하면 시어머니는 이 형제들을 너무 사랑하고 아끼니까, 그래서 시어머니랑도 갈등이 있고 남편이랑도 조금씩 계속 다툼이 있고, 근데 이 주인공은 어렸을 때 본인의 집에서 경제적인 문제를 겪어봤기 때문에 이 부분을 굉장히 굳건하게 헤쳐나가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고, 상담을 계속 받으면서 상담 선생님이랑 이야기를 해요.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럼 또 조언을 듣고 꿋꿋하게 나가보려고 하는데, 근데 이렇게 굳건하게 주인공이 뚫고 나가려고 버티려고 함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와 이 주인공이 공통적으로 한 가지 증상을 이제 겪게 되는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질병이죠. 그것을 공동의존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만화의 가장 첫 에피소드부터 주인공이 이런 얘기를 해요. 나도 많이 나아졌다. 하지만 내가 걸린 이 병은 평생 낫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 병의 이름은 공동의존증, codependence, 도박 중독자의 가족들이 걸리는 병이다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시작해요. 굉장히 위험한 투자에 빠진 가족을 두고 있는 사람이 앓고 있는 공동의존증을 극복해 나가는 분투기인 거예요. 이 공동의존증이라고 하면 이런 거죠. 뭔가 어떻게든 이걸 막 내가 해결하려고 하고 구제해 주려고 하고 도와주려고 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똑바로 서려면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는데 그걸 못 참는 거죠. 계속해서 뭔가 도움을 주고 더 그러면 중독이 심해지고 이런 어떤 악의 고리 속에 계속해서 빠져들어가게 되는, 근데 그게 선의 때문인 거잖아요. 그런 굉장히 안타까운 일들을 겪게 되는데 그것을 이제 공동의존증, codependence라고 하나 봐요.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버텨냈는가, 조금씩 회복해 나갔는가, 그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는가, 이런 것들을 교과서처럼 보여줘요. 또 중요한 특징이 전문가의 감수와 코멘트가 있다는 것인데요. 전체적인 내용이 끝나고 나서 뒷부분에 전문가가 해제를 쓴 부분이 있습니다. 정신과 전문의 하주원 의사가 쓴 해제가 뒤에 실려 있고, 이 공동의존에 대해서 또 도박 중독에 대해서 코멘트를 달아주고 있거든요. 도박 중독 그리고 그 중독자의 가족들이 겪는 상황에 대해서 정말 교과서적으로, 그리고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이런 것까지, 뒤에는 심지어 어떤 자가진단 <laughs> 테스트 같은 것도 있거든요. 그런 것까지 아주 충실하게 담아낸 그런 교과서 같은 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근데 제가 이 책을 인상 깊게 읽은 이유는 이런 교과서적 미덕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야기를 당연히 흥미진진하게 재미있게, 그러니까 여기서 재미있다는 건 이 사람들의 불행이 재밌다는 게 아니라 어떤 만화로서 이야기로서의 서사 구조를 충실하게 갖추고 잘 그려내고 있다라는 측면에서의 그런 완성도적인 측면에서의 그런 부분에서 아주 흥미롭게 읽었기 때문에 한번 골라봤고요. 점점 이런 식의 어떤 투자, 투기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점이 조금씩 더 발생할 위험이 있는 시기에 있지 않나, 우리가 그런 막연한 어떤 불안감 같은 것도 들어서 그냥 함께 읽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골라봤습니다. 정말 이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남편 집안에서 벌어지는 일이니까 시어머니랑 얼마나 원래도 힘든 관계인데 그걸 지켜보는 게 참 마음이 아프기도 했고, 어쩔 때는 진짜 막 저도 셋째가 약간 불쌍하기도 하고 도와주고 싶은 <laughs> 마음도 들고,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건 거죠. 이걸 치료하려면. 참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읽게 된 그런 웹툰 원작의 책이었습니다. 도박 중독자의 가족이라는 책이고요. 저는 이 카산드라라는 작품을 읽어보지를 않았어요. 이제 모르던 작품이어가지고 카산드라도 한번 읽어볼까, 같은 작가의 책이어서 독서 리스트에 올려볼까 한번 고민을 해보고 있답니다. 첫 번째 책은 도박 중독자의 가족이라는 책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만화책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님의 이세린 가이드입니다.
제가 제 채널에서 김정현 만화가의 혼자를 기르는 법을 소개를 했던 적이 몇 년 전에 있어요. <laughs> 굉장히 오래전이긴 한데 제가 그 혼자를 기르는 법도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이 후속작으로 이세린 가이드라는 요 만화를 냈고요. 제가 이거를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진짜 재밌게 읽었었는데 언제 한번 소개를 해야지 해야지 이러고서 이제 가지고 있다가 이제 드디어 들고 나왔습니다. 제목만 보면, 그리고 여기 보면 막 3스타 있고 이세린 가이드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앞에 음식도 있고, 그리고 뒤에도 막 이런 식기가 있는데 목차도 보여드릴까요? 목차도 보면은 차림표라고 되어 있고 다 음식 이름이에요. 당연히 자연스럽게 미쉐린 가이드를 생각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건 음식 만화가 아닙니다. 오잉, 이게 무슨 소리지? 표지를 자세히 보시면 들고 있는 게 요리 도구가 아니라 뭘 들고 있죠? 에어브러쉬를 들고 있습니다. 이 사람 이름이 이세린이에요. 이세린이라는 음식 모형을 만드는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진짜 같은 음식을 가짜로 만들어내는 이세린의 진짜 삶에 대한 이야기? 뭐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에피소드에서부터 이 주인공과 만화를 소개하는 방식이 대단히 참신해요. 대충 이렇게 보면 아, 음식 요리 뭐 만화인가? 이러면서 펼치면은 처음 딱 캘리포니아 롤을 펼치면 오! 이럴 수가! 이러면서 음식에 막 감탄을 해요. 그러면서 이 요리왕 비룡적 모먼트가 이어지거든요. 주인공이 만든 이 음식을 보고 누군가가 막 감탄을 해요. 막 흐트러지기 쉬운 재료부터 안쪽에 배치했군. 좋아. 절단면도 깨끗하고 각자의 색 역시 아주 선명해. 쌀알 역시 알알이 윤기가 흐르면서도 너무 뭉쳐지지도 않고 서로 적당한 간격을 유지하고 있군. 하지만 그뿐만이 아니야. 이것은 분명 묵은 쌀의 모습이다. 촛물이 들어가는 밥에는 도정한 지 오래 지난 묵은 쌀이 적합하지. 이러면서 이런 요리왕 비룡적 모먼트가 쭉 이어지다가 주인공의 요리를 칭찬하는 그런 컷들에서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요리를 잘 만드는 사람인가 보다. 캘리포니아 롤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입에 넣으려고 하면서 이 셀카를 찍어요, 이분이. 그러면서 이 만화의 정체가 드러나는데 음식을 칭찬하던 사람이 이런 멘트를 합니다. 이야, 이거 참 진짜 같습니다. 실제로도 그렇지만 사진으로 보니 훨씬 더 모르겠군요. 라는 말로 이 만화 전체를 설명합니다. 저는 진짜 이게 천재적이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그러면서 뒷장을 딱 넘기면 모형이라는 설명이 이어지면서 이세린의 명함이 나오는데요. 명함에 이제 음식 모형 전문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첫 번째 에피소드가 끝이 나고, 그러면 이제 소개가 끝난 거죠. 이세린은 어떤 사람이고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고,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2화부터 본격적으로 이세린의 삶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차림표 메뉴를 다시 보게 되면은 2화가 와플과 번데기, 3화 비빔밥, 4화 배추김치, 5화 곶감과 굴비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데, 그럼 이제 이게 다시 보이는 거죠. 아, 이게 요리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 음식 모형을 만드는 이야기, 그리고 거기에 얽힌 에피소드들이겠구나라는 걸 다시 깨닫게 됩니다. 실제로 그런 책이고요. 이 이세린 가이드에 등장하는 주인공과 주인공을 둘러싼 인물들, 또 그 가족 구성원 설정을 이렇게 보게 되면 아, 진짜 김정현 작가님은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일단은 음식 모형이라는 소재 선택에서부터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만화에도 나오는데 이게 점점 뭐 3D 프린터나 사진으로 부착해 놓거나 모니터에 띄워놓거나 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음식 모형을 쓰는 경우는 이제 조금씩 줄어드는 추세에 있고, 그러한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원래는 이세린이라는 사람은 다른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비슷한 맥락에 다른 모형을 만드는 꿈이 있었는데 이제 어쩌다 보니까 음식 모형을 만들게 돼서 이걸로 이제 개인 사업까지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 집안이 참 재미있는 것이, 이세린의 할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사형 주조를 하던 분이고, 아버지는 의수족 제작을 하시던 분이고, 작은 고모는 형틀 목공. 이제 이세린은 음식 모형을 만들고, 큰 오빠는 아파트 분양 모형 있잖아요. 그걸 만드는 사람, 작은 오빠는 영화 특수분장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족 전체가 말하자면 가짜를 만드는 사람들이라는 하나의 주제로 이제 설정된 인물들이고, 여기서 이 만화의 어떤 중요한 주제라든지 만화의 매력 같은 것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요약해드린 것처럼 이 가짜를 만드는 사람, 가짜를 그럴듯하게 진짜처럼 보이는 일을 하는 사람인데 그 속에서 느끼는 진짜 감정들, 그 사이에서만 드러나는 삶의 아이러니, 삶과 세계의 진짜 모습, 이런 것들이 굉장히 탁월하게 그려져 있는 작품이고요. 이 김정현 작가가 전작들에서도 보여준 바가 있는 작가 특유의 어떤 멜랑콜리, 삶의 아이러니에서 발생하는 멜랑콜리라든지 놓치지 않는 위트와 유머, 근데 그 위트와 유머조차도 약간은 씁쓸한 기운이 남는 그런 유머 같은 것도 당연히 작품 안에도 군데군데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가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정말 탁월한 표현을 한 부분들이 있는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페이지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앞에 이야기를 다 할 수는 없지만 음식 모형이 햇빛이나 직사광선을 받으면 빛과 열에 의해서 변형이 일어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뭐 미술관에서 사진 못 찍게 하는 거나 뭐 이런 이야기가 이어지면서 피곤하네 이러면서 이제 산책을 나서는데 세린이가 지금 생각이 많은 상태인 거예요. 본인이 원래 하고 싶었던, 하려고 했던 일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뭐 만들고 있는 것에 대한 뭔가 상념이라든지 이런 걸 막 여러 가지 고민을 가지고 이제 길을 잠깐 산책이나 할까 이러면서 이렇게 나서가지고 햇빛 쨍쨍한 거리를 걷는데 햇빛이 닿으면 책도 바래거든요. 책등이. 책도 바래고 이렇게 모형의 색도 다 앗아가는데 해는 이런 색깔을 다 가져가서 어디다가 쓰지? 뭐 이런 의문을 가지고 빛바랜 간판, 빛바랜 광고, 회색으로 바랜 도시. 가끔씩 궁금하다. 해는 그렇게 모든 색을 다 가져가서는 도대체 뭘 하려는 걸까?
그러다가도 하면서 길가에 피어있는 꽃을 이렇게 봐요. 꽃이 화단에 이렇게 피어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면서 해가 피워낸 형형색색의 꽃들을 보고 있노라면 어쩐지 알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다. 햇빛이 그 빛바랜 간판과 광고와 이 책 등을 다 가져가서 아, 이 꽃을 피우는 데 쓰는 거구나 라는 어떤 생각을 하면서 꽃을 만지는데 마지막 컷이 이거 뭐야? 전부 좋아하잖아 라는 컷으로 끝나요. 저는 정말 천재적인 컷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페이지가 진짜로 이 책이 보여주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아이러니를 너무 잘 보여주는, 진짜와 가짜 사이의 아이러니를 <laughs> 너무 잘 보여주는 위트와 어떤 아이러니가 한데 섞인 딱 그 한 컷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김정현 작가님의 이런 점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 부분 말고도 도시락 모형을 만드는 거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도시락에 얽힌 에피소드 같은 것들이 앞에 펼쳐지는 거죠. 뭐 집과 관련된 거였거든요. 도시락 모형을 완성을 해요. 그래서 도시락을 짠 하고서 완성한 다음에 마지막 컷이 아파트 평면도가 도시락 모양으로 이개비가 딱 이렇게 있는, 자, 이런 컷을 보면 진짜 야, 정말 대단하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할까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컷이었던 것 같고요. 가짜와 진짜가 연결되는 에피소드들, 뭐 김치 모형을 만들면서 김장과 얽힌 기억을 떠올린다든지 이런 에피소드들이 이어지면서 굉장히 웃픈 일들도 벌어지고 약간은 감동을 느끼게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상념들이 펼쳐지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진짜 재밌고요. 멜랑콜리와 위트와 아이러니를 정말 너무너무 잘 사용하는 그런 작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책을 읽는 또 굉장히 재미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음식 모형을 만드는 전문적인 방법이나 뭐 소재나 과정이나 이런 게 되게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는 재미가 또 있더라. 김정현 작가님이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 싶을 정도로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아, 음식 모형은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뭐, 아, 색깔을 맞추는데 이런 우여곡절이 있구나, 뭐 열을 가하면 좀 더 색이 진해져서 뭐 이렇게 되는구나, 뭐 이런 것들을 <laughs> 보는 재미가 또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이걸 뭐 이 일을 진짜 하셨는지는 제가 알 수 없으나 어렸을 때 프라모델을 좋아하셨다는 얘기를 하시던데 아마 그래서 에어브러쉬 같은 건 좀 익숙하지 않으실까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런 재미가 또 있는 <laughs> 그런 만화였습니다. 굉장히 재밌어요. 추천하는 책이고요. 혼자를 기르는 법을 재미있게 읽으셨다면 뭐 당연히 재미있게 읽으실 것 같고 더 많은 분들이 더 편안한 마음으로 읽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책은 미쉐린 가이드 아니고 이세린 가이드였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만화책. 이 책은요, 이걸 만화책이라고 해야 될까? 읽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시집과 그림책과 만화와 산문집 사이의 어딘가에 있는 책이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되게 궁금하시죠? 바로 땅콩일기입니다. 그냥 이렇게 보면 되게 뭔가 인스타 일상 웹툰인가 싶은 느낌이잖아요. 만화의 모양을 한 시집 내지는 산문집이라고 생각해요. 일단은 이 책을 <laughs> 읽으면서 왜 이렇게 눈물이 나던지 어떤 에피소드들이 마음에 콱 박혀가지고 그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굉장히 짧아요, 한 편이. 단편 단편의 생각들을 그려낸 글도 너무 잘 쓴, 뭐라고 해야 될까? 시집, 그림, 만화책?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그렇다고 뭐 시화집은 아니에요. 실제로 만화의 형식을 갖추고 있거든요. 뭐라고 참 표현하기가 어려운데 하여튼 그런 책이다. <laughs> 뭐 무슨 소리야. 그래서 읽으면서 너무 참 여러 번 울었던 책이고, 저는 이 책을 아마 연말에 다시 한 번 더 읽게 될 것 같아요. 되게 마음에 위로가 되기도 했고 같이 슬프기도 했고 뭔가 공감도 많이 했었고, 얼마 전에 땅콩일기 2가 나왔거든요. 제가 아직 2는 읽어보지는 못했는데 2도 얼른 읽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laughs> 했어요. 그래서 그 1, 2를 묶어서 연말에 다시 읽으면 또 기분이 새롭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 책이 어떤 책이길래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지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이 책은 대단히 문학적인 책이라고 생각하고 아마 읽으신 분들도 많이 동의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문학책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만화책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문학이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첫 번째는 문학에서 우리가 만나볼 수 있는 서로 동떨어진 에피소드를 연결시키는 능력. 그러니까 아까 이세린 가이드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좀 탁월하게 보이는 게 있는데, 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에피소드들이 공통의 감각에 의해서 연결되는 그런 식의 표현 방식이 굉장히 문학적이라고 저는 느껴요. 이를테면 이 책에 타락천사 시리즈가 있는데요. 그렇다고 진짜 무슨 천사가 등장하는 시리즈는 아니고, 이 쩡찌 작가님한테 누가 머리를 뭐 북쪽으로 두고 자면 죽는다더라, 뭐 문 쪽으로 두고 자면 죽는다더라, 막 이런 미신적인 얘기를 이제 해준 거예요. 땅콩이 주인공입니다. <laughs> 우리의 땅콩은 그냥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하고 자요. 근데 안 죽어요. <laughs> 그래서 그 얘기를 이제 시시콜콜하게 시작했다가 그 타락천사 시리즈 두 번째 편에 굉장히 친한 친구로 황인찬 시인이 등장을 하는데, 이 황인찬 시인이 땅콩네 집에 놀러 왔을 때 그 머리를 북쪽으로 하고 재웁니다. <laughs> 네. 그러면서 너는 몰랐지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황인찬 시인과 있었던, 같이 나눴던 이야기 같은 것이 나오는데, 황인찬 시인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계속 살자, 황인찬이가. 이런 이제 얘기를 해줬었나 봐요. 근데 이걸 되게 원망을 해요. 계속 살자는 말을 왜 했어 나한테. 계속 살 수는 없어. 나를 왜 속였어. 나는 네 말에 완전히 속아서. 어제도 머리를 북쪽으로 하고 잤다. 문 쪽으로, 부엌 쪽으로. 거긴 죽은 사람이 자는 방향이래. 사람이 죽으면 북쪽으로 자나 보다. 방향치인 내가 가리킬 수 있는 유일한 북쪽은 내가 머리를 두는 곳이다. 죽은 사람이 잠을 자는 곳이다. 귀신이 지나가는 길.
이런 이야기를 한 다음에 어떤 이야기로 이어지냐면 해바라기 이야기를 해요. 강의실 뒤뜰에 커다란 창문 아래가 양지바르길래 해바라기 씨를 심은 거예요. 잎이 난 거죠. 그래서 계속 이렇게 창틀에 앉아가지고 틈만 나면 본인이 심은 해바라기 풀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유달리 몸이 굵고 될성불러 보이기에 나는 묻은 마음도 꺼내버렸다. 네가 자라는 방향은 해의 방향, 나는 해의 방향을 점쳤다. 하늘이 두 쪽이 나도 너는 해의 방향으로 자라겠지. 네가 보는 것을 보면 그것이 해의 방향이 된다. 나는 틈만 나면 창틀에 앉아 미친 사람처럼 그 애를 밟지 말라고 소리를 지르고 감시를 하고 볕에 푹 익었다. 아, 나 또 눈물 날라 그래. 본인이 머리를 북쪽으로 하고 자는 사람이고 친구가 살자는 얘기를 해서 너무너무 원망스럽고 사는 게 너무 무겁고 힘든데 자기가 심은 해바라기 씨에서 잎이 났는데 그 잎은 해가 있는 방향만 보고 자라는 거예요. 머리를 해가 있는 방향으로 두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해바라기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는데요. 완전히 떨어진 두 개의 에피소드를 붙인 거잖아요. 내가 머리를 북쪽으로 하고 잔 이야기, 그리고 황인찬 시인과 있었던 이야기, 그리고 내가 해바라기를 심은 이야기. 그러니까 상관이 없어 보이는 두 개의 에피소드를 머리를 어디로 두고 자느냐, 그리고 내가 삶에 대한 의지를 어떻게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친구와의 어떤 이야기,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로 묶어내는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문학적인 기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거 외에도 어렸을 때 이제 가족들하고 놀러 갔다가 강에 이렇게 빠질 뻔해서 막 꾸룩꾸룩 하고 있는데 누가 굉장히 강한 힘으로 이렇게 끄집어낸 경험을 한 거죠. 근데 그게 엄마였고, 엄마의 삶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 엄마와 에피소드를 막 얘기하다가 엄마에 대해서 되게 애틋한 마음을 막 드러내요. 엄마가 몰랐던 행복을 지금 삶에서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엄마의 삶과 바꿀 수 있다면 그렇게 하고 싶다. 하지만 엄마는 그때 그 나를 끌어올렸던 강한 힘으로 제일 마지막 순간에 그걸 다시 바꿔버릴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식의 어떤 감각을 통해서 이야기를 이렇게 연결시키고 거기서 새로운 정말 문학적인 메타포가 발생하는 순간인 거죠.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내는 그런 기법들이 너무너무 문학적이고, 그러니까 방금 읽어드린 글도 정말 문학적이지 않나요? 되게 시적인 표현들이 많고 뭐 볕에 푹 익어버렸다 이런 식의 표현들, 그래서 굉장히 문학적인 이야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하나 두 번째는 그림 자체로 되게 시적이에요. 뭐 당연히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은 그림으로 상상을 하니까. 근데 이제 슬픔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저녁 7시에 슬픔이 조용히 들어와 있었다 이렇게 시작을 해서 어떻게 들어왔는지 알 수가 없어서 내보내고 싶은데 그러나 들어온 곳으로만 나갈 수 있는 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슬픔을 내보낼 수 있는 다양한 문들을 방에 만들어요, 이렇게. 나는 가능한 많은 방법을 열어 슬픔이 나가도록 애썼다. 이런 어떤 그림적인 상상력, 이미지적인 상상력 같은 것들도 이 이야기의 주제들이 문학적인 만큼이나 또 이야기 자체가 문학적인 만큼이나 그림들도 시적인 부분들이 정말 많아서 호흡 자체도 상당히 시에 가깝다고 저는 느꼈어요, 읽으면서. 아, 이 뒤에도 이어지는 그림들이 야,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한편으로 이 책에서 보이고 있는 이 작가의 태도가 삶에 대해서 대단히 솔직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그거를 막 나는 이겨내겠어 이런 게 아니라 되게 잘 견뎌보려고 하는 거, 이거를 내가 잘 가지고 그냥 하루씩 하루씩 더 살아보려고 하는 거, 그러면서도 주변 사람들과의 따뜻한 마음, 내가 어떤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고, 그런 점들이 너무 잘 드러나는 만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동시에 유머도 있다. 당연히 위트 있는 그런 컷들이 있고요. 이를테면 내가 이긴다라는 에피소드에서는 아, 죽고 싶다. 그런데 죽기 전에 죽여야 할 놈들이 너무 많아. 처음에는 마음속 작은 승용차에 태우기 시작했지. 여차하면 벼랑에서 밀어버릴 생각으로. 그러다가 승용차였던 것이 봉고차가 되고 이제는 청룡열차야. 그마저도 자리가 모자라. <laughs> 너무 너무 좋아해요. 가능하다면 설명하고 싶어. 마주 앉아서 아주 깊고 오랫동안. 그럴 때마다 친구여, 나는 사랑을 이야기했네. 왜 사랑하면 큰 소리로 떠들고 싶을까 나는. 나를 봐, 지금도 그래. 떠다니는 우정의 이야기는 우리의 것. 유령 같은 그 말들을 우리는 마침내 우리의 것으로 만들고 지금도 함께 있어 친구여. 떠나도 헤어지지 않을 사랑을 보내며 나의 친구에게. 이 친구에게라는 에피소드의 마지막 부분인데 이거는 시죠. 그냥 이건 시잖아. <laughs> 이것도 한번 소개해야지 생각하고 있다가 2가 나왔길래 아, 더 늦어지면 안 되겠다 이러면서 이제 헐레벌떡 가져온 네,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정찌 작가의 땅콩일기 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해드린 세 권, 도박 중독자의 가족, 땅콩일기, 이세린 가이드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모아놓으니까 색깔이 예쁘네요. <laughs> 만화책도 참 좋은 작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보면은 만화책에 대해서 도끼눈을 하고 보거나 못 읽게 하거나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뭐 자녀분한테 만화책 못 읽게 하거나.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만화책도 저의 독서 세계에 있어서 한 부분을 차지하는 그런 독서였고 지금도 만화책을 좋아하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해요. 좋은 만화책들이 많고 뭐 이를테면 그래픽 노블도 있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떤 그래픽 노블과는 또 다른 그런 매력의 이런 만화책들이 있기 때문에 폭넓게 읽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